안녕하세요. 천상천녀 천화보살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이번에요, 제가 사주를 하나 적어왔는데요.
예, 예. 예.
남자분이에요.
네네.
사주 보시고 운세 좀 잘 좀 봐주세요.
네. 아, 음. 이 사람도, 예를 들면은 고집이 굉장히 센 사람이네. 자기의 아집이 굉장히 강한 사람이고, 고집이 좀 세고, 어, 입니다. 남자분이시고요.
네.
예. 근데 그 문제는 뭐냐면은, 본인이 줏대가 없대야. 그러니까 뭘 하든 간에 본인의 중심이 서야 되는데 본인이 줏대가 없대. 그게 갈대같이 흔들려. 흔들리니까 예를 들면 내가 뭘 하든 간에 정치라도 장사라 사업을 하든 간에 사업할 사람은 아니고 이렇게 줏대가 흔들리니까 남의 말에 듣고 홀랑 빠지고 남의 말에 듣고 홀랑 빠지니까 뭐냐면은 중심이 없으니까 속 알맹이가 없다 이거야. 뭔 말인지 아셨어? 이 사람이 뭐 하시는 분인지 모르겠지만 약간의 이제 뭐 나라 일을 하시는 걸로는 비쳐요. 근데 큰 인물은 못 돼. 큰 인물은 못 된다고 나와. 그러니까 누구를 도와주거나 뭐 이런 역할로 가야지. 근데 얼떨결에 올해에는 좀 뭐 얻어 걸려서 횡재수는 좀 있구만. 어? 내가 좀 얼떨결에 뭐 어떻게든 뭐 얻어 걸렸디야. 근데 그것도 올해는 못 간다 그래. 올해는 못 간대. 어? 내가 그 자리를 지키지를 못한디야. 왜? 알맹이가 없으니까. 중심이 없어. 뭔 말인지 아셨어? 어. 근데 이제 사람 자체가요. 그러니까 뚝심이 있어야 되는데 그 뚝심도 없어요. 그러니까 큰 인물로는 안 비쳐. 그냥 나라에 그냥 나라 일 하는 정도? 저는 뭐 큰 인물로는 안 비치는데 그릇은 작아. 어. 근데 이분이 누구세요?
아, 이분은요, 지금 이번에 국민의힘 당대표에 선출된 장동혁 대표예요.
예. 예, 예, 예. 아,
예상외로 된 거죠.
그러니까 저도 그거 뉴스로 봤어요.
예.
여러분들 봤어요. 근데 좀 예상을 좀 뛰어넘었어요, 사실. 근데 이거는 얼떨결에 아까 이제 나왔는데 모르겠어. 이게 뭔가 이 사람의 운이 뭐 좋았을 수도 있지만 어떤 사람의 힘도 있었던 것 같고 여러 가지 뭐 얻어 걸린 것도 있었고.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양반이 이 자리를 오래 못 버틴디야. 이게 뭐냐면은 이 당 자체가요, 지금 제가 뭐 깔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저는 그냥 나온 대로 말씀드리는 거예요. 거의 뭐 몰락 위기잖아요. 근데 지금 사실 분열이 안 된 것만 해도 참 저는 참 놀라워. 근데 거의 뭐 이 양반이 뭐 이거 이 당을 잡든 당대표가 됐든 김문수 의원님이 다 잡았든 제가 볼 때는 거의 이 당은 오래 못 가요. 사실 해체 위기거든요. <laughs> 그리고 정말 중심 있는 사람이 잡아도 이 당을 지켜내기가 힘든데 속 알맹이가 없는 사람이 잡았어. 그러니까 뒤에 무리들이 있단 말이에요. 그 무리들에 의해서 흔들려. 흔들리는데 이 사람이 어떻게 이 큰 일을 해내겠어요. 못해. 감당 못해. 분명히 뭐 명패라도 바뀌어, 여기는. 뭔 말인지 아셨어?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뭐 이분이 내가 대표가 돼서 이 당을 어떻게 끌고 갈 것인가를 당선인으로서 말씀하셔야 되는데 당장에 이재명 대통령을 끌어내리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. 저는 그걸 보고 뭘 느꼈냐면, 아, 저 사람은 그냥 온통 우파의 속에서 그냥 헤어나지 못하는 사람이구나. 시야를 넓게 보질 못하고 그냥 앞만 보는구나. 어? 저는 그렇게 봤고요. 문제는 자기 정당이 뭘 잘못했는지 그거를 뉘우치고 개선을 해야 되는데 지금 잘하고 있는 사람 뿌리를 흔든다는 그 말밖에 안 하는 거 보고는 오롯이 자기들의 그냥 뒤에 있는 지지자들만 옹호하고 바라보고 있다는 그 옹졸한 생각에 좀 화가 나더라고. 아, 저런 사람이 정치를 하고 있구나. 그러니까 이런 사람은요 오래 못 가요. 그리고 제가 볼 때는 이 당 자체가요, 위기가 지금 이미 왔지만은 뭐 권성동이네 뭐 한덕수네 뭐 다 잡혀 들어가죠. 이제 다 잡혀 들어가는데 잘하고 있는 사람 똥물은 지네들이 찌끄러 놓고는 똥물 다 닦고 있는 사람들 욕하고 흉보고 뭐 끌어내리겠다. 뭐 이재명 대통령이 어제 뭐 트럼프하고 회담 잘하고 있는데 뭔 헛소리를 하고 있는지 난 당최 이해가 안 가. 뭔 말인지 알아? 아셨어? 그러니까 당신들이나 잘했으면 좋겠어. 똑바로 좀 시야를 정확히 보고 냉정하게 판단을 했었으면 좋겠다 이거지. 누가 똥물을 찌끄렀는가 나라에. 이 경제를 누가 몰락시켰는지.
응? 똥물 뒤집어 쓴 사람들은 국민인데 왜 자기들이 난리를 치는지. 어? 국민 나라를 위했으면은 이래서는 안 되는 거 아닙니까? 여러분들? 예. 최씨제자 오늘은 좀 점잖게 그래도 흥분 안 하고 또박또박 천천히 잘 말씀드렸습니다. 여러분들. 네. 좀 이 양반 오래 못 갑니다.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. 이 양반 오래 못 가고요. 이 당 자체도 제가 볼 때는 찬바람 불면 위험합니다. 찬바람 불면 위험해요. 예. 명패라도 바뀌어요. 아셨죠? 뭐 그 나물에 그 밥이어서 이름만 바뀌지 뭐 인물이 뭐 얼마나 바뀌겠습니까? 근데 아마 뭔가 좀 몰락할 위기가 또 옵니다. 이 당 자체가요. 에휴, 그러니까 근데 내란당으로 해체가 안 되면은 참으로 다행인 거예요. 내란당으로 낙인 찍혀가지고 지금 껌껌이 들어갈 사람이 한둘이 아닙니다. 제가 볼 때는 손으로 여기 안짝은 다 들어가요. 적어도요. 뭔 말인지 아시죠? 열 손가락 안으로는 들어가요. 적어도요. 예. 이제 해체 사유가 점점 하나씩 밝혀지고 있잖아요, 여러분들. 하나, 둘씩 막 그냥 이제 껌껌이로 다 나오고 있습니다. 응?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무튼 간에 이 몰락할 당하고 보면서 얼마나 막 불쾌하시고 그러시겠어요. 이제 우리나라도 이제 젊은 인재들, 좋은 인재들이 많이 등용이 돼서 이런 나가빠진 이 정치를 빨리 멈춰야 되는데 참 빨리 이제 좋은 날이 오기만을 최씨제자는 기다리고 있습니다. 예. 최씨제자 아무튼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이제 모든 일들이 하나씩 잘 해결돼가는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